거 알았지?
내가 색깔에서
누가?
어, 주아가 하나 제일 좋은 색, 아, 주아가 꽂고 싶은 색깔 먼저 해서 하나 꼽, 꼽아.
아, 아, 아. 어, 어,
응.
무지개.
응. 하나 꽂아. 주아야, 무슨 색 할래 처음에?
아, 그래, 뭐, 그래야지.
무지개 색깔. 나 같으면 파란색.
응.
주아 무슨 색 하고 싶어? 어, 그래. 그럼 그걸 여기다 살짝 꽂는 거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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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살짝. 됐다. 오. <laughs> 그 다음에 주한이 차례. 여기는 주한이 거고 여기는 하라 거고 여기는, 아, 여긴 주한이 거, 여기는 주아 거, 여기는 하라 거야.
하라야, 조금 이쪽으로 와줄 수 있어?
알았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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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Thank you.
나도 이제 두 개가 남았어.
오. 그 다음 하라. 어, 아직, 아직.
I did, 아빠, I, I just, I did
어.
엄마,
more four steps.
오케이, 오케이. 어.
못해.
아이, 못.
아니, 두
아무것도 안 하는데
You
번이야, 두 개.
피곤해.
can do it, you can do it. 어, 살짝만, 살짝만. 여기도, 여기도 가까이 잡아, 가까이, 가까이 잡고 살짝만. 어, 힘 줘, 힘 줘. 오. <laughs> 그 다음에 어, 어, 살짝만, 살짝만.
아, 왜?
어, 살짝만, 살짝.
준씨 잘 놀아줘.
됐어, 됐어, 됐어. 오, 어, 좋아요. 살짝만, 살짝만.
소리가 안 나서.
오, 됐어, 됐어. 오.
하나 저걸 봐야 돼.
여기. 오, 이거는 어, 잘못 꼈어, 잘못 꼈어. 됐어, 다시, 다시. 어, 살짝만 주아야. 살짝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어, 살짝만, 살짝만. 오, 세, 오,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살짝만. 됐어. 오. 그 다음 누구야? 주한이.
주한이.
어.
어허.
가운데다 살짝만, 주한아. 처음에 너무 팍 하지 말고.
뭐 너무 팍할 것 같은데.
어. 어, 그래?
얘도 잘못 꽂은 거 아니야?
잘못 꽂았어.
이게 풍선에 찌르는 거야, 엄마, 이게.
어, 됐어, 됐어. 살짝만, 살짝만. 어, 됐어? 오. 그 다음에 하라.
얼마큼 찔러야 돼?
여기, 여기, 여기다.
아빠.
어?
빵빵 빵빵.
어? 어?
나 무서워.
다시 봐봐, 아빠.
오.
우와.
<laughs> 어?
이거 봐봐, 아빠.
터지긴 터집니까?
오. 그 다음 여기, 여기 살짝 꽂아, 주한이. 아빠 이렇게 해줄게. 아빠 같이.
어?
오! 주한이.
그럼 이건 뭐예요?
그냥 묻은 거야, 하나야, 그냥.
뭐야?
오!
마카?
하라야, 너 차례야.
네?
마커.
어.
마지막이야?
마지막?
아니야, 이거 한 날 더 넣을 수 있어. 한 명씩.
어?
이게 그 레벨이 있어.
아, 처음에는 안 터지겠네, 대부분.
응.
오.
어, 터졌다.
그 다음에 주한이가, 자, 이제 주한이가, 주아가 하나, 하나 또 넣어.
난 이거 사고 싶었어.
하나. 오!
오.
주한아.
얘 되게 그냥 겁도 없이 찔러.
뭐야?
오!
뭐야?
그 다음에 하라.
어떻게 하는 거야?
더 눌러도 돼. 더 눌러도 돼. 가운데 거 눌러, 가운데 거.
아니, 하라고 오빠, 하라고 하지는 고모부.
오. 어, 주아 거, 주아 거.
야, 지금 풍선이 엄청 지금 괴로워할.
You're popping my tummy.
어, 아빠랑 같이, 아빠랑 같이, 아빠랑 같이. 어.
팡 소리 나는 거 아니야? 팡. 둘 다에서 힘이 너무 세서.
하나, 둘. 오. <laughs> 주한이.
아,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어.
여보, 넌 딴 데 보고 있어.
무서워. 나 그냥 여기였어.
왜, 왜, 왜? 아!
괜찮아.
아, 내가 해줄까?
아. <laughs> 주한아 괜찮아.
아니, 아니, I'm okay, I'm okay.
It's okay 주한아. 이렇게. 어.
아, 왜 그래?
오, 이거 말고 서서 해야 돼. 서서. 가운데 거야, 가운데 거.
No, no, no. 이게 팡 터질 거야.
어.
어, 하라 그거 하면 터질 것 같아.
괜찮아, 주한아. 어, 어, 아직 안 됐어. 클릭할 때까지야.
하나씩 한, 한 칸씩 집어넣는 거야?
오, 됐어. 한 칸씩 해도 되고.
나 이거 할래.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 그래도 돼? 알았어. 삼재 잡아줄게. 오. <laughs> 좋아, 좋아.
풍, 풍선이 많이 괴로워.
좋아, 이거 할까? 이거, 이거 할까? 어. 하나.
오빠, 오빠.
괴로운 게 뭐야?
오, 됐어, 됐어.
나 요리해야 돼, 오빠.
몸, 몸을 좀 저, 가지런히 너무 여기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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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적나라하게.
너무
나?
주아이 차례, 주아이 차례.
그 잘라.
잘라. 나, 나도 뭐 여기 보고 있다가 나중에 알았어.
오빠 숙제야, 편지.
오, 하라.
어, 나 여기야.
어, 아, 거기.
내 모자이크 처리할까?
오!
오!
그 다음 주아, 주아, 주아.
전화를 엄청 눌렀어. 오!
오! 주한이.
좀 언제 터져?
언제 터져, 이거? 몰라.
눌러야 돼. 아직 클릭 안 됐어.
너 할머니들 하면 신형 얼굴.
어.
어, 됐어. 아빠, 이거,
그 다음에 하라, 하라, 하라.
한 칸 해봐, 한 칸.
이거, 이거.
어, 알았어.
살짝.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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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하라 눌러, 하라 눌러, 하라 눌러.
아니면 두 칸도 해도 돼, 두 칸. 내 두 칸, 곧, 곧탄.
하라 눌러. 오.
오! 아빠, 이거 언제 돼?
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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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어, 됐어. 주한이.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어.
밑에 거, 어, 맨 밑에 거 그거 해. 아무, 아예 해봐, 해봐.
아직 안 됐어. 아직, 아직 클릭 안 났어.
나 못하겠어.
괜찮아.
내가 할까? 내가 해줄까?
터질까봐?
<laughs>
나 못하겠어.
누나가 해준대.
아, 힘이 안 나.
아.
힘이 안 돼? 오!
어, 깜짝이야.
와.
어.
<laughs>
와.
<laughs>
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크지 않아.